버드리 아카데미는 신명나는 가요장구와 북을 배우며 일상생활에 지친 당신의 피로와 스트레스를 말끔하게 날려주는 활력 넘치는 공간입니다. 살이 쪄서 고민이시거나 우울증으로 무기력해졌다면 버드리 아카데미의 신나는 가요장구를 경험해보세요. 광명 분원, 성남, 울산, 서울, 일산, 대구, 청주 분원. 가까운 버드리 아카데미를 언제든 찾아주세요. 소비자 만족지수 1위 수상에 빛나는 이화수 전통 육개장. 가족을 생각하는 정성스러운 마음을 담아 정직한 재료로 만들어낸 명품 메뉴들을 세련된 인테리어로 꾸며진 모던한 공간에서 만나보세요. 든든한 한 끼, 행복한 기분. 이화수 전통 육개장.
자, 이화수 육개장 너무 맛있습니다. 사랑합니다.
국내 최대 라텍스 전문회사 라비드 라텍스는 대한민국의 라텍스 깃발을 최초로 꽂은 천연 라텍스 전문기업입니다. 유명 백화점 입점, 세계에서 인정받은 프리미엄 천연 라텍스, 유해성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합성고무 제로, 자연 그대로의 순도 100% 천연 라텍스.
버드리가 강력하게 추천하는 라비드 라텍스 여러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한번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부모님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운명이 나를 안고 살았나, 내가 운명을 안고 살았나, 굽이굽이 살아온 자국마다 가시밭길 서러운 내 인생. 다시 가라면 나는 못 가네. 마디마디 서러워서 나는 못 가네. 지는 해에 실려버린 내 사랑아, 바람처럼 사라져간 내 인생아. 아, 사랑이여, 눈물이여, 묻어버린 내 청춘이여. 사랑은 다시 오라 나를 부르고 인생은 눈물 되어 나를 떠미네. 다시 가라면 나는 못 가네. 마디마디 서러워서 나는 못 가네. 지는 해에 실려버린 내 사랑아, 바람처럼 사라져간 내 인생아. 아, 사랑이여, 눈물이여, 묻어버린 내 청춘이여. 사랑은 다시 오라 나를 부르고 인생이 눈물 되어 나를 떠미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따따따라는 곡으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이문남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네. 우리 새해가 들어왔으니 인생이라는 우리 인생을 좀 새롭게 살아보자 해서 인생이라는 곡을 오늘 먼저 불러봤는데 뭐 분위기가 그렇게 다운되고 그러진 않네요. 다 박수 쳐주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유. 아이. 어우. 아유, 감사합니다. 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저번에 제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서 오늘은 안 왔는데 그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이러려고 한 거 아닌데 이렇게 큰 돈을 이렇게. 아유, 감사드립니다. 제가 아까 우리 그 까꿍이 품바님께서 얘기를 하셨어요. 제가 사실 그 아침마당을 3번 출연했습니다. 3번 출연했는데 세 번째 3세판이라고 <laughs> 세 번째 우승을 하더라고요. 우승했는데 1승이 아니었고요. 그거는 우리 그 아침마당에 작년도 2018년도 촬영, 2018년도 출연하는 가수가 250명이었어요. 250팀이었는데 그 중에 팔도 대표로 5명을 뽑아서 특집으로 5명을 뽑아서 거기서 당당히 우승을 했습니다. 전라북도 정읍의 아들 서울 금천구의 남자 해가지고 이렇게 <laughs> 혹시 보신 분 안 계세요? <laughs> 그래서 거기서 당당히 우승을 해서 열심히 또 이렇게 좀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겨울에는 사실 그 1월 달에는 가수들이 조금 많이 연습도 하고 또 쉬어가는 타임이에요. 그런데 우리 또 우리 꾸러기 팀 우리 또 춘삼이 단장님께서 문남씨 여기 와서 같이 시간 되시면 오셔라 해서 제가 이렇게 같이 왔는데, 근데 너무 공연장이 정말 엄청 추울 줄 알았거든요. 작년에는 다른 화천에 있었는데 여기 오니까 정말 따뜻하네요. 난로 옆에 있으니까 따뜻하시죠? 아, 그쵸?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게 오시는 분들이 딱 정해져 있어요. 여기 한 팀, 여기 한 팀, 여기 한 팀, 여기 한 팀. 난로 옆에 와 있어요. 꼭. 그런데 이제 주말에는 다 차는데 꼭 평일날 이렇게 난로 옆에만 딱 웅성웅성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따뜻하죠? 저희가 그렇게 그 따뜻하게 아침마다 와가지고 불 떼요. 불 떼가지고 그렇게 하니까 따뜻한 데서 멋진 좋은 음악 많이 듣고 그리고 멋진 공연 또 보여드릴 수 있도록 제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이따가는 여러분들의 오늘 한번 신청곡을 한번 받아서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곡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뭐 편안하게 이문남이하고 놀자라고 생각해서 그냥 노시면 됩니다. 아셨죠? 네, 감사합니다. 마스크를 두 분이 커플룩이 아니라 마스크를 커플룩으로 하셨네요. 아, 그러세요? 자, 그러면 제 타이틀곡 따따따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따라따라 따로 있나 잘나가 못나가 따로 있나 세상에 그런 건 없어. 너무나도 한평생 멋진 인생 벅찬 인생 매 순간이 행복한 인생 따따따 따로 없어. 도전하면 되는 거야. 따로 없어. 멋진 인생 그렇게 사는 거야. 따로 없어. 멋진 인생 즐겁게 사는 거지. 걷다 보면 쓰러지고 넘어지고 백년 살다 보면 정말로 거지. 멋진 인생. 멋진 인생. 봄나게 사는 거지. 따라따라 따로 있나 잘나가 못나가 따로 있나 세상에 그런 건 없어. 너무나도 한평생 멋진 인생 벅찬 인생 매 순간이 행복한.
어린 시절 당신을 만나 내 꿈을 펼 수 있어 행복했나오. 바보 같은 나 하나 믿고 살아온 당신 없는 길말로 다 할 수 있겠소. 오늘 밤 내리는 빗물이 내 눈물이라면 당신 가슴 눈물로 채워주겠소. 사랑해 사랑해 당신 정말 사랑해. 이 생명 다할 때까지 당신 사랑해.
어느 한 내 눈에 빗물이 흘리는 눈이 나면 당신 이 가슴으로 채워주겠어. 사랑해 사랑해 당신 정말 사랑해. 이 생명 다할 때까지 당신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당신 정말 사랑해. 이 생명 다할 때까지 당신 사랑해. 당신 사랑해.
감사합니다. 바보사랑. 제가요, 꿈이 정확히 18살 때, 18살, 딱 고2 개학하기 전날, 2월 28일 날이요. 처음으로 그때 제가 제 꿈이 난 가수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살아오다가 지금 이렇게 가수가 됐습니다. 저는 제 꿈을 이뤘습니다. 그런데 이 가수를 하다 보니 꿈이 생기더라고요. 바뀌더라고요. 어떤 거냐면, 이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공연을 할 때 다 같이 따라 부를 수 있는, 만약에 따따따면 따따따, 바보사랑이면 바보사랑, 뭐 제 노래 이렇게 같이 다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곡을 남기는 게 제 꿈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활동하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 가져주시고 여러분들의 응원 해주시는 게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봐주시고 응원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세요. 저 이문남 아셨죠? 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지금 이 시간이 나에게는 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항조 씨의 때라는 곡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때. 만약에요? 네, 알겠습니다. 때 먼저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박수!
넘어간다.